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XRP 커뮤니티 사이에서 좀 논쟁이 뜨겁게 나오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좀 여러분들께 공유하면서 제 의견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뭐가 문제냐면은 내일이죠. 조만간 White House Crypto Summit이 있어요. 금요일 날 있는데 팍스뉴스 이제 유명하죠. 이분이 명단을 처음에 이제 공개를 했어요. 3월 6일자로, 그러니까 얼마 안 돼요. 우리나라 그러니까 한국 시간으로 뭐 새벽에 올렸는데 쭉 보면 로빈후드 있고 뭐 크라켄 있고 뭐 코인베이스 있고 다 있는데 요게 리플이 없어요. 그래서 리플 왜 없냐, 참석하냐 막 얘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 얘기가 막 전달되고 전달되고 물어보다 보니까 결국에는 요 표가 돌기 시작했거든요. 여러분들 아마 보셨을 겁니다. 그러면서 리플 CEO 브래드 가일링 하우스가 컨펌했다, 요번에 참석한다 라고 하면서 사실 출처가 어딘지 몰랐거든요. 근데 어쨌든 보면은 컨펌했다라는 거에 있어서 브래드가 여기 맨 마지막에 있고요. 그 외에 unconfirmed, 안 된 사람. 그러니까 초대장이 갔는데 RSVP 돌렸는데 안 됐다라는 얘기가 있죠. 그런데 여기서 조금 보시면은 official 화이트하우스에서 오라고 하는데 감히 안 오는 사람 뭐 이거 세 명은 뭐야? 컨펌이 된 거야 안 된 거야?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은 백악관에서 공식적으로 참여한다라는 사람이 보도자료에 나오긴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데이비 삭스라든지 아니면은 보 이제 사무총장 젊은 친구죠. 같은 경우는 주최한다라는 게 뉴스상에서 나온 거를 찾을 수가 있어요. 근데 저도 뉴스를 좀 찾아봤는데 브래드 가일링이 나 요번에 참여해라고 뭐 quote를 했다든지 뭐 트윗을 날렸다든지 그런 내용이 없다 보니까 지금 XRP 커뮤니티에서 이 사람 혹시 참석 못하는 거 아니야? 안 하는 거 아니야? 안 할 리는 없겠죠. 근데 공식적으로 나온 게 없다 보니까 지금 커뮤니티 사이에서 굉장히 논쟁이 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이제 컨펌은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3시에 올렸고 11시에 보면은 아까 전에 여기 나와 있긴 합니다. Crypto.com CEO도 참석을 합니다 라고 하면서 계속 업데이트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지켜보고 있어요. 도대체 컨펌된 게 무엇이고 누가 오는지. 물론 이분도 폭스 비즈니스의 앵커기 때문에 공식적인 백악관 대변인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 또한 틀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1, 2%의 모르는 가능성, 그러니까 참석을 못하거나 안 하거나 뭐 초대장을 못 받을 가능성도 있겠죠. 물론 그런 일은 거의 전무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봤더니 더 뭐 Wolf of Wall Street 해가지고 누가 참석하냐라고 해서 이분이 3월 6일, 그러니까 얼마 안 되죠. 미리 이걸 올린 거가 이제 확산되면서 아까 그 표 4개 보셨죠. 거기에 근원지가 이거예요. 여기 이분이 얘기한 거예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면 이분도 백악관에서 뭐 일하시는 대변인은 아니잖아요. 근데 본인이 이제 뭐 취재를 하셨던지 여태까지 취합을 해가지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쭉 보면 여기에 브래드 가일링 하우스 CEO가 있어요. 있고 나머지는 뭐 불렀는데 뭐 테더도 있는데 뭐 참석하겠죠.
이러디움이 안 할 순 없겠죠. 뭐 무튼 여기에서 좀 봤을 때 이분이 어떠한 기준을 갖고 이제 요거를 작성을 하셨고 또한 보도자료에 나온 사람들과 아직 confirm 안 된 사람들 이렇게 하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 인플루언서이기 때문에 요 표를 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가장 궁금한 건 이거죠. 그래서 누가 오는데 그리고 어떤 코인들이 와서 소위 얘기해서 뭐예요? 호재가 되는데. 그럼 여기 좀 분석을 해보시면은 여기선 테더 참석한다고 됐어요. confirm 됐죠. 근데 여기에서는 unconfirmed에 여기 테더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그럼 테더 도대체 참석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이건 업데이트되고 커뮤니티에서 찾아내서 어떤 소식, 예를 들어서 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X에서 뭐 올렸다든지 아니면 무슨 소식 조만한 걸 가지고 뭐 확대 해석은 아니지만 참석한다 안 한다 요거를 이제 결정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여기도 보면은 코인니스에서 백악관 crypto summit 업계 리더 대거 참석하면서 리플 코인 베이스 등 리플에 대해서 올리셨으니까 책임지셔야 되나 <laughs> 싶지만 여기 나온 것처럼 이분이 아까 전에 제가 소개해드린 이제 스콧 이제 이분에 따라서 3월 7일 날 crypto summit에 뭐 리플 브래드 가일링하우스가 참여할 거야 얘기를 한 거지, 요것 또한 소스를 봤더니 백악관에서 직접적으로 얘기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뉴스를 좀 찾아봤는데 어제 이제 나오기는 했어요. 누가 도대체 참석하냐 화이트하우스 이제 crypto summit에. 그러면서 참석자가 이런 사람들이 있다라고 해가지고 뭐 마이크 이제 뭐 유명하니까 워낙 몇 명 이제 이름이 거론이 된 건 맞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화이트하우스에서 이미 invitation, 공식 이제 invitation을 보냈고 top crypto 리더들한테 이제 서밋 오세요라고 초대장을 날렸대요. 그래서 날려서 이제 몇 명은 이제 확인이 됐는데 여기에도 사실은 브래드 가일링 하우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의아하죠. 왜 없지? 몇 명이 도대체 오는지도 모르지만 도대체 몇 명이 초대장을 보냈고 이게 좀 백악관에서 얘기도 안 했고 공식적으로 백악관이 없다 보니까 추측이나 커뮤니티 혹은 다른 소스를 통해서 이제 폭스 비즈니스 점점 나오는 걸로 유출하고 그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표로 이제 가시화가 됐고 그 가시화에서 브래드 가일링 하우스는 들어간다. 여기까지는 이제 팩트입니다. 다시 한번 이제 말씀드리지만 요 crypto summit에 대한 목표가 있습니다. 목표는 clear 그러니까 정말 규제 프레임대에서 이제 정확하게 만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그리고 여기에서는 백악관 보도자료에 따른 거지만 누가 참석하고 이제 뭐 누가 주관한다라는 거는 이미 나와 있습니다. 백악관에서 보도자료 공식적으로 나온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론이 가능한 거고요. 다시 한번 고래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주요 목표는 이제 백악관에 따르면 공식 보도자료에 나온 내용입니다. 이번 암호화폐 정상회의는 디지털 자산에 대한 명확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구축하면서도 혁신과 경제 성장을 촉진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트럼프 행정부는 디지털 자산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방향에서 정책 전환을 추진 중에 있고 규제의 명확성과 산업 친화적 이제 정책 필요성을 강조하는 자료가 되겠고 이게 아마 메인 메시지가 되겠죠, 당일. 그 한편 AI 및 암호화폐 관련 백악관 이니셔티브를 총괄하는 데이비드 삭스가 이번 회의를 주재하고 대통령 디지털 자산 실무그룹, 그러니까 워킹 그룹에서는 보 하인스 이제 사무국장 총장이 이제 정상회의 운영을 담당할 예정이다. 이것도 뭐 그냥 나온 내용이고요. 또한 이번 정상회의의 핵심 목표는 자산의 자율 보관, self custody 지원과 블록체인 개발 촉진, 그리고 미국을 글로벌 디지털 금융 선도국으로 자리 잡게 하는 것에 있다. 이게 이제 목표예요. 여기서 리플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을 근거로 한다 하더라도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참석할 거는 거의 저는 99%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오늘 X를 좀 보면은 뭐 좀 기대를 했는데 사실 두 가지가 지금 큰 뉴스가 있거든요. 하나는 이제 National 그 Crypto Association 이제 출범하면서 리플 쪽에서 500억 원 이상, 이제 50 밀리언 달러니까요. 그 정도 이상을 출연해가지고 재단을 만들어서 본격적으로 로비를 시작해 라고 하는 게 가장 큰 뉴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요거를 올렸어요. 약간 글쎄요, 동병상련한다라는 걸까요? 뭐 굳이 얘기를 하면 오스틴이라는 분이 이 산업, 이제 블록체인 산업에 참여하면서 근시안적으로 제로섬 사고방식을 유지하는 것이 이해가 안 간다라고 하면서 약간 좀 푸념하고 있죠. 암호화폐 산업에 더 많은 자본가가 필요하고 중상주의자나 봉건주의자들을 줄여야 한다. 규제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요. 어쨌든 푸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couldn't agree more 하면서 아, 나도 동의한다. 전적으로 동의한다. 오스틴 하면서 요 얘기 하나. 아, 뭐예요 도대체? 지금 참석하는지 안 하는지 XRP 커뮤니티에서 계속 물어보고 있는데 요거에 대해서 이제 reply 하면서 지금 요런 행태를 좀 보이고 있는데 조만간 좀 나 요번에 참석한다 아니면 참석하기 때문에 뭐 익사이팅하다 요런 뉴스가 나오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게 예측도 해봅니다. 물론 이 오스틴이라는 분이 소위 얘기해서 어중이 떠중이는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솔라나에서 전략을 이제 맡으셔가지고 전략 최고 전략가 이렇게 나와서 솔라나에서 일을 하셨고 지금 더블 제로라는 이제 블록체인 회사죠. 거기서 co-founder로 이제 있는 모습을 좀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더 자세한 내용 누가 참석하는지 또 어떤 내용이 있는지 금방금방 알기 쉽도록 저희도 꾸준히 모니터링 하고 있고요. 또 더 자세한 내용들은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연락처 남겨주시고 텔레그램 방은 저희 그 댓글창에 구글 폼으로 신청하셔야 됩니다. 안에서는 저희가 방송에선 잘 다루지 않지만 비트코인 이제 시황 브리핑이라든지 차트 분석 그리고 이제 전반적으로 저희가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전체적인 흐름 같은 것도 계속 공유를 드리고요. 그리고 Q&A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또 친절하게 대답도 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께서 이제 가장 관심 있을 이제 전략적인 투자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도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 표도 있어요. 빙엑스 기준 뭐 선물 관련해 가지고도 어떻게 이제 수익이 났는지에 대해서도 계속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한번 들어와 보시고 판단하시고 성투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이게 관심이 끌어가지고 이거는 그냥 하나 준비했는데요. 그냥 곁다리를 하나, 업비트가 바이낸스를 이제 <laughs> XRP 마켓에서는 이겼다라는 이제 뉴스가 왔어요. 3월 6일. 정말 대단하죠. 한국 사람들의 이제 리플 사랑은 전 세계에서 과연 으뜸이다. 이 정도면은 리플 그 뭐예요? 한 200억 원 저기 기부한 것 중에 한 100억 정도는 좀 한국에 투자해서 재단 하나 설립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내용을 조금 보시면은 업비트가 XRP 시장에서 1위를 등극하면서 이제 XRP 보유량과 거래량이 바이낸스를 제치고 세계 1위를 기록했다는 것과 바이낸스 대비 2배 이상 XRP를 보유하고 글로벌 XRP 거래량의 14%를 차지하고 있다. 김치 프리미엄이나 이제 한국 투자자들의 적극적인 매수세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하고 있고, 업비트의 3천만 XRP 약 9,500만 달러 이동이 시장 변동성을 촉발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XRP 시장 변동성과 전망도 여기에서 내놓고 있는데요. 이 기사에서 최근 XRP 가격이 하루 만에 50% 급등하면서 3달러에 도달한 후 2.7달러로 조정이 됐고, 트럼프 대통령이 XRP를 포함한 국가전략 암호화폐 비축 자산으로 검토 발표하고도 또 올랐죠. 주요 투자자 고래들이 최근 48시간 동안 2억 7천만 XRP를 대량 매수했고, 3월 7일, 8일, 그거 오늘 내일 7일이죠. 저기 그 백악관에서 이제 서밋 있고 나서 발표될 정책이 향후의 시장의 핵심이 된다라고 하는 거는 발표하는 거에 따라서 또 한번 확 올라갈 수도 있고요. 확 내려갈 수도 있다. 요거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여러분들 부탁드리고요. 전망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백악관 암호화폐 정상회의는 명확한 규제 프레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거를 마련하기 위해서 이제 열리는 거고요. 트럼프 행정부는 디지털 자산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전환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주요 목표는 자산의 자율 보관, self custody와 블록체인 개발 촉진, 미국을 글로벌 디지털 금융 선도국으로 육성하기 위해서 이제 이 서밋을 진행을 하는 거고요. 처음으로 이제 백악관에서 진행하는 거고, 리플 CEO의 참여 여부는 저는 99%라고 봅니다. 그래서 리플은 암호화폐 산업 내에 영향력을 보유하고 있고, 방금 또 NCA 그 association 설립을 했잖아요. 협회. 그리고 정책적 네트워크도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정책 논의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여기에서 브래드가 빠질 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XRP가 국가전략 암호화폐 비축자산 후보로 검토까지 됐잖아요. 이런 마당에 서밋에 참석을 안 한다, 못 한다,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번 정상회담 결과가 리플의 향후 성장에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전망이기 때문에 CEO면 당연히 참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